ipTIME 넥스트 PoE 인젝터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다양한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ipTIME PoE 인젝터 S로 네트워크 환경을 간편하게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ipTIME PoE 인젝터 GIGA S로 기가비트 네트워크를 더 편리하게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네트워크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넥스트유 액티브 PoE 인젝터로 네트워크 장비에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세요. 30W 출력으로 효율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넥스트 PoE 인젝터로 전원과 데이터 전송을 한 번에 초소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효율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해보세요. 1위입니다. 넥스트 POE4803JM PoE 인젝터로 편리하게 전원과 데이터를 동시에 UTP랜선 연결로 깔끔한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세요. 합리적인 가격.